깻잎은 정말 놀라운 식품이에요. 여러 가지 건강 효능이 있어서 꾸준히 섭취하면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답니다. 특히 깻잎은 치매 예방과 기억력 강화에 큰 효과가 있어요. 이 모든 것은 깻잎에 들어있는 로즈마린산 덕분이에요. 로즈마린산은 항산화와 항염증 작용을 가지고 있어서 뇌 건강에 아주 좋답니다. 이 성분은 뇌에서 아세틸콜린이라는 중요한 신경전달물질의 분해를 막아주는데요. 아세틸콜린은 기억력과 지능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깻잎을 꾸준히 섭취하면 아세틸콜린이 보호되어 치매 증상이 악화되는 것을 막을 수 있어요. 즉, 깻잎은 치매 예방에 아주 좋은 효과를 가지고 있는 거죠. 깻잎은 뇌 건강에도 전반적으로 좋습니다. 깻잎에는 뇌세포 대사를 촉진하고 노화를 예방하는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비타민과 철분이 풍부해서 뇌세포 손상과 노화를 방지하고 뇌에 산소를 충분히 공급해주기 때문에 빈혈 예방에도 효과적이에요. 특히 나이가 들어가면서 기억력이 떨어지는 것을 걱정하시는 분들에게는 깻잎이 큰 도움이 될 수 있답니다. 깻잎은 뼈 건강에도 아주 유익해요. 칼슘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골다공증 예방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사실 깻잎에는 칼슘 함량이 아주 높은데요. 시금치보다 칼슘 함량이 약 일곱 배나 많고 우유보다도 두 배나 더 많은 칼슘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칼슘만 많이 먹는다고 다 흡수되는 것은 아니에요. 깻잎에는 비타민 K가 들어있어서 칼슘 흡수를 돕고 뼈를 튼튼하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여성분들은 폐경 이후에 골밀도가 감소하기 쉬운데 깻잎을 섭취하면 골밀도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규칙적으로 깻잎을 섭취하고 운동을 병행하면 골다공증 예방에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답니다. 또한 깻잎은 다이어트에도 좋아요. 깻잎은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포만감을 줍니다. 그래서 다이어트 중에 깻잎을 먹으면 배가 든든하고 다른 음식을 덜 먹게 되어 체중 감량에 도움이 돼요. 깻잎에 들어있는 페릴케논이라는 성분은 식욕을 억제하는 효과도 있어서 체중 조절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이어트를 하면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식품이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깻잎의 항암 효과도 빼놓을 수 없어요. 깻잎에는 파이톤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엔케이세포를 활성화해서 암세포를 제거하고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여러 연구에 따르면 파이톤은 특히 위암에 대한 항암 효과가 뛰어나다고 해요. 위암세포에 파이톤을 접촉시켜보니 육 일 뒤에 암세포가 현저히 줄어드는 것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다른 종류의 암세포에도 억제 효과가 있어서 항암 작용을 하는 식품으로 깻잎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눈 건강에도 깻잎이 아주 좋아요. 깻잎에는 루테인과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눈의 노화를 예방하고 시력을 보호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루테인은 눈의 수정체와 망막에 축적되는 항산화제로서 자외선에 의해 발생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줘요. 그래서 황반 변성이나 백내장 같은 안구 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눈이 자주 피로하거나 침침하신 분들은 깻잎을 꾸준히 드시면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베타카로틴은 비타민 A의 전구체로 눈의 점막을 보호하고 야맹증을 예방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소화 기능을 촉진하는 것도 깻잎의 중요한 효능 중 하나예요. 깻잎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운동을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해줍니다. 또한 소화가 잘 되지 않거나 장 건강에 신경을 쓰시는 분들에게 깻잎은 정말 좋은 식품이에요. 음식물이 장에서 오래 머물면 좋지 않은데 깻잎은 장운동을 활발하게 해주어 음식물이 빨리 이동하게 도와줍니다. 깻잎은 항균 작용도 있어서 세균을 억제하고 식중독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돼요. 깻잎에 함유된 페릴라 알데하이드와 페닐케톤 같은 성분이 세균과 곰팡이를 억제해줍니다. 또한 깻잎에 많이 함유된 로즈마린산과 함께 강력한 항균 작용을 하는데요. 이러한 항균 작용은 식중독 예방에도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면역력 강화에도 깻잎은 큰 도움이 돼요. 깻잎에는 베타카로틴, 비타민 A, 비타민 C가 풍부해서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특히 베타카로틴은 항산화 물질로서 면역력을 강화하고 비타민 A와 비타민 C는 백혈구의 활성화를 도와 면역 시스템을 강화합니다. 루테올린이라는 성분도 깻잎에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염증을 완화하고 항알레르기 작용을 해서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깻잎을 섭취하기 전에 세척하는 것도 중요해요. 깻잎은 잔류 농약이 많을 수 있기 때문에 흐르는 물에 잘 씻어야 해요. 특히 깻잎 뒷면에는 잔털이 많아서 농약뿐만 아니라 다른 이물질이나 벌레알 등이 잘 달라붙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깻잎을 씻을 때는 물에 푹 담가두고 식초를 조금 넣어서 오 분 정도 기다린 후 깻잎 한 장 한 장을 흐르는 물에 앞뒤로 잘 씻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깻잎을 보관할 때는 신선함을 유지하기 위해 몇 가지 방법을 따르면 좋아요. 깻잎은 금방 시들기 쉬운데 이를 방지하려면 깻잎의 꼭지를 아래로 향하게 해서 냉장고 문 밖에 보관하는 것이 좋아요. 이렇게 하면 깻잎의 꼭지가 물에 잠겨서 수분을 유지할 수 있어 오랫동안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깻잎을 먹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생으로 먹어도 좋고 찜으로 먹으면 영양소 흡수가 더 잘 돼요. 깻잎찜을 만들 때는 들기름을 사용하면 항염증 효과가 더해져서 더욱 건강에 좋답니다. 들기름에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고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효과도 있어서 건강에 아주 좋아요. 깻잎을 두부와 계란과 함께 조리하면 치매 예방과 골다공증 예방에 아주 좋은 음식이 됩니다. 두부에는 비타민 D가 풍부해서 칼슘의 흡수를 도와주고 계란 노른자 속에 풍부한 콜린이 기억력을 높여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처럼 깻잎은 다양한 건강 효능을 가지고 있어서 꾸준히 섭취하면 많은 이점을 누릴 수 있어요. 깻잎을 잘 세척하고 보관하여 다양한 요리로 즐기면서 건강한 삶을 유지해보세요.